안녕하세요, 슈입니다. 오늘 디럭스 요괴워치 U 프로토타입을 타봤습니다. 자, 이렇게 U 프로토타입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프로토타입 한국판이 드디어 제품판으로 홈플러스 강서점에서 팔고 있습니다. 여기 우사뿅과 모르게콘 아메리칸 메달이 들어있는데요. 제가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봉을 해봤는데요. 개봉을 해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제가 개봉을 하면서 배터리도 넣어놨으니까 여기 전원 켜는 게 있고요. 여기 이렇게 모르게콘과 우사뿅 메달, 아메리카 메달이라서 느낌은 좀 그칠그칠할 것 같았는데 전혀 그런 느낌이 없고요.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전원을 켜볼게요. 전원을 켜면서 불빛이 나오네요. 게다가 이런 레이저 불빛 나오고요. 자, 우사뿅 메달 소환하겠습니다. 오, 뭔가 좀 색달라졌네요. 어스름하게, 어스름하게.
우사뿅! 그러니까 말을 들어보라고 뿅!
오, 이렇게 들어보라고 좀 이상하네. 완전 이상해. 웃기다 좀. 자, 이렇게 우사뿅 메달을 소환해 볼까요? 소환했으니까요. 이제 모르게콘도 해봅시다. 젠틀맨, 조, 뜨르, 이게, 오, 달라졌어, 완전.
모르겠콘. 영 모르겠콘.
이런, 영웅 모르게 콘, 이러네요. 이상합니다, 진짜. 이게, 이 제로타임이나 이 화이트 메달에는 아메리카 메달이 대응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제로 메달과 이 메달은 요괴워치 U에 대응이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에 전 메달 대응이라고 써져 있으니까 전 메달과 아메리카 메달 전부 소환 가능하다 이런 거죠. 이렇게 소환을 해봤으니까 제가 이걸 레이저 불빛 보여드릴게요. 발사!
지금 불 껐습니다. 자, 이렇게 불 다시 켰고요. 자, 이렇게 다 이렇게 요것을 이렇게 분리할 수가 있다는 그런 소문도 있고요. 여기 이런 곳에 SD 카드 넣어서 다른 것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 프로토타입 영상을 한국판 처음으로 제가 최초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한국판 U 프로토타입을, 그것도 제 집에서. 자, U 프로토타입은 강서점에 아직 4-5개 파니까 그때 와서 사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이렇게 이것도 넣어보고,
우사뿅!
그리고 이것도 소환하고,
모르겠군.
이렇게 요 프로토타입 영상 올려봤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